지금까지는 일반 금속입니다, 이거는요. 네. 자, 이렇게 붙었고요.
아예 꼼짝도 안 하네.
네. 이게 지구 최강의 자석이라고 할 수 있죠. 희토류 자석이 제일 센 겁니다. 자력이. 같은 자석이라고 해도 힘 차이가 아마 성인하고 초등학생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와! 우와! 우리나라 자석 수요량이 유럽 통트는 것보다 더 많다고 그랬어요. 훨씬 많다고 그랬어요. 이런 거. 이게 자석이에요. 핸드폰에 자석 들어가는 거 아시죠? 또 있나? 여기도 있네. 모터, 스피커, 센서, 이 세 가지가 없는 가전제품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 안에 다 자석이 들어가요. 저희 고객사들한테 필요한 자석을 발품을 띄어서라도 납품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저의 일단 목표입니다. 화이팅!